안녕하세요. 상식추적자 상추입니다. 제한조선족 사회에서 친중조선족, 더 나아가서 홍위병들이 저를 공격하는 단어 모음집이 나타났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조목조목 답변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저희 영상을 다운받아서 자막 입힌 홍위병의 영상인데요. 사진 캡처해서 답변하도록 할게요. 일. 제한조선족 각성을 일으키는 반면교재. 김성학 회장님, 김숙자 회장님, 조명권 회장님 너무 잘하셨습니다. 자막 입힌 당사자가 누군지 어떤 성향인지 충분히 추측 가능하죠. 알아서 자진신고하는 격이죠. 이. 우리는 중국의 조선족입니다. 우리는 중국 국민입니다. 우리 조국은 중화인민공화국입니다. 다 맞는 얘기죠. 그 누구도 여기에 대해서 아니라고 한 적 없죠. 근데 김성학, 김숙자, 조명권은 다르지. 오래전에 한국에 귀화했으니까. 그들이 고향은 중국 맞지만 다른 발언은 뿔소리죠. 아닌가? 그들의 입장은 다를 수도 있겠다. 세 번째는 오, 저를 인신공격과 가족공격을 했다는 거에 하트를 날리죠. 역시 이분들의 성향에는 항상 내로남불이 기본 베이스로 존재합니다. 내가 하는 모든 것은 무조건 정당하다. 무조건 나를 따라야 하고 그게 맞는 거다. 극단적으로 이기적인 성향이죠. 사 번. 창당 백 주년을 기념하고 우리 조국을 노래하는데 뭐가 잘못됐냐? 잘못됐다고 말한 적은 없어. 그건 너희들이 자격지심으로 인한 해석이지. 솔직히 하든 말든 너들의 자유지 상관없잖아. 다만 그걸 너희들이 유튜브와 틱톡에 올려서 일파만파 된 거잖아. 근데 한국인이 운영하는 동포신문 박 대표님이 기사를 게시했다고 그분한테 책임 전가하고 난리쳤잖아. 심지어 협박도 하고 사과문까지 게시하게 했지. 그 내로남불 행위가 지탄을 받아야 한다는 거지. 한국인들이 반중 감정을 가지고 있다는 거 지나가는 개미도 아는 사실이야. 근데 그 당시 중국이 한국에 대한 문화 찬탈 엄청 시끄러운데 그런 와중에 모닥불에 기름을 붓는 그 행위 때문에 다른 억울한 조선족들도 욕먹으니까 역겹다는 거지. Understand? 오 번. 우리 몸은 한국에 있어도 마음은 중국에 향한다. 늑간 놈이 뭔데? 에이, 철자 틀렸네. 늑간 놈이 뭔데 왈가불가하냐. 너희들이 몰상식한 행위로 우리가 같이 욕먹으니까 너희들이 행동에 강제적으로 다른 성향의 조선족들을 포함시키니까 왈가불가하는 거다. 너희들이 뭔데 우리를 대표하냐. 너희들이 존재를 팔십만 이상 조선족들 중 몇이나 할 것 같아. 육 번. 우리가 중국이 좋고 중국을 좋아하고 공산당을 노래하는데 개나발로 기만하지 마. 그럼 당신들은 귀화하지 말고 그냥 살아가면 되는 거고, 난 이미 귀화한 김성학, 조명권, 김숙자의 이중적인 행위와 책임 전가에 대해서 말하는 건데 네가 왜 난리냐? 뭐 아무튼 왜 난리 법석인지 충분히 의심이 가니까. 칠 번. 법륜공 애들이 서울에서 대규모 반공 시위하는 거 정당하고 우리가 중국 찬양하는 거 불법이냐? 진짜 자격지심 쩌네. 불법이라고 한 적 없어. 근데 법륜공 애들이 왜 그런 시위하는지 누구나 알지 않아? 우리가 겪은 과거가 아니라고 그런 질문을 쉽게 던진다는 자체가 참.
뭐 정 궁금하면 그들 앞에서 직접 질문해봐. 여러모로 좋은 답변 들을 거다. 팔 번. 사진에 있는 놈들은 조국을 배신한 조선족들이다. 후한무치한 반역자들이다. 그냥 불만을 표출하고 탈중공 외쳤다고 배신이고 반역자인가? 중국도 국제사회에서는 언론의 자유를 인정한다는 명분인데 불만 표출도 못해? 오십육 개 한가족이라며. 난 우리 집 어른들한테 맨날 불만 퍼부었다고 배신자 반역자라는 단어 못 들어봤는데 뭐가 배신이고 반역이지? 그리고 그걸 네가 왜 결정해? 누가 니들한테 그런 권리를 줬어? 구 번. 미국에 있는 재미 한국인들에게 물어봐. 조국이 어디냐고. 그들 중 누가 미국을 조국이라고 하냐? 하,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라도 갈 건데. 저기요, 홍위병님. 미국은요, 중국마냥 민족으로 부르지 않고요, 국적으로 부릅니다. 즉 미국은 이민 국가예요. 문화 자체가 다르죠. 그로 인해 너무나도 당연하게 자신이 고국과 조국에 대한 개념이 너무나도 투명하고 당연한 상식으로 받아들여집니다. 더 길게 말하고 싶지도 않고 좀 알아보십시오. 십 번. 너 같은 놈 개패듯이 패야 정신 차린 놈이다. 너는 미친놈이다. 이게 바로 댓글의 문제예요. 논리적으로 대화가 오가며 혹시 내가 잘못 알고 있었나 라는 자각을 가지고 한 번이라도 생각을 해봐야 하는데 본인과 뜻이 다르면 발끈하고 언성 높이고 막무가내로 나와. 이런 성향 때문에 영화에서 조선족들의 범죄자 역할이나 찌질한 역할로 등장합니다. 아시겠죠? 당신들이 조선족들을 대표한다고 나대면서 그딴 식으로 행동하니까 조선족들이 욕먹는 거예요. 뭐? 개패듯이 패? 껌 좀 씹으셨나봐. 나 키가 백칠십이 정도뿐 안되지만 몸무게는 팔십오 킬로그램 넘습니다. 자신 있어? 당신 같은 인간들은 술 취하거나 가족들한테 배짱 부리지 딴 데서 찍소리도 못하면서 참. <laughs> 내가 한국 입국 칠 년 돼가는데 대림과 안산에서 당신 같은 인간들을 한두 번 만난 줄 알아? 나도 조선족이고 입국 삼 년차까지 당신들처럼 똑같이 살아왔던 인간이야. 지랄하네 참. 인간은 시간이 지나면 성숙해진다는데 조선족들 얼굴에 먹칠하지 마시고 똑바로 사세요. 당신들은 뭔데 자꾸 남들을 통제하려고 해. 어이없게. 성인이면 성인답게 행동하세요. 제발 좀.